다시 해봐. 응?
네.
그지?
네네.
어? 네, 다시 했어.
유튜브에서 뭐야 이거 아까 건데?
다시 했어. 아니야, 아니야. 다시 했어. 아니, 다시 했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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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홍천실방 투. 홍천실방 투. 어, 홍천실방 투.
이거 항상 one, one, two, three.
어, 홍천실방 투.
모르겠어.
어, 됐지? 홍천실방 투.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알았어.
하나씩 하나씩 어떻게 하라고.
어, 알았어.
자, 아유, 죄송합니다.
자, 아, 오늘 너무,
죄송합니다. 이거 뭐 방송 아까 상하이님이 써놨더만 방송의 묘미.
예.
오케이.
어?
깜깜. <laughs> 화면이 깜깜.
아, 진짜 미안해 죽겠네.
김남집 씨 찌찌찌찌 이백 번.
음, 맨날 이렇게 배터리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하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laughs> 그 배터리 어떻게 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
아, 내가 찾았습니다, 이제.
전기로 하는 거 없어?
아니야, 찾았다고. 자, 전기로 할 거야. 왜냐면은 이거 하면서 중간에 한 칠십 분 되면은 딱 뺄 거야.
네.
요거 배터리, 저거, 저거.
빼, 빼, 아, 저걸 빼고 배터리
아,
어, 카메라, 카, 저 마이크를 빼버리고,
연결하고. 배터리 연결하고.
네.
어.
어, 배터리 연결해버리고, 어, 그 자체 핸드폰으로 어, 하는 거로.
아, 그리고 자체 핸드폰으로. 어, 그렇죠. 아유, 그거 괜찮습니다.
아, 상하이, 아, 너무 죄송합니다.
좋아요.
이거 배터리
좋아요
아,
때문에.
그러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한 이십 분 정도 다시 클로징도 해야 되고, 오늘
감사합니다, 상하이님. 음.
네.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미안함에 대한 용서를 빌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대 그리고 나 너무 중간에 끊겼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예.
우리 다시 한번 합시다.
예. 그러세요.
아, 나 이 노래 진짜, 어?
네.
한번, 어, 저 유튜브에 제가 한번 올리고 싶습니다.
예. 네네네.
특히 우리, 아니요, 아니요.
아, 그러세요. 근데 제가 이 노래를 와, 와- 완벽하게 몰라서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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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완벽이 아니다. 우리 같이 부르면 돼. 예, 같이 하면서 그대 소리새의 그대 그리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실은 이 노래도 내가 옛날에 그 잘했던 그 우리 윤명식 선배라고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네.
저하고 같이 프로그램 했던 우리 선배님하고 어, 노래방에서 그대 그리고 나 듀엣으로 많이 했어요.
네네. 네. 아, 예.
그분하고 그분도 노래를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아, 네.
멋지게 한번 불러보십시오.
어, 그대 그리고 나.
네.
뭐 가수가 아니라고 해서 못 부르는 건 아니고, 그냥 그러면 좋아하면 하는 거지.
어, 아유, 그대 그러면 자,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네.
배터리 팩 큰 거 있어요. <laughs> 자, 상하이님 지금 잘 되고 있습니까?
자, 배터리 큰 거 있습니다.
아, 중국에 잘 나가고 있습니까? 저 전에 뭐 중국에 막 잘, 브이피엔이 잘 안 된다고 막 하기에. 자, 이제 버퍼 없을 겁니다.
버퍼 없을 거예요, 아마 지금은.
자, 그대 그리고 나.
그리고 나.
예. 자, 한번.
푸른 파도를 가르는 흰 돛담배처럼 그대 그리고 나 낙엽 떨어진 거리를 정답게 걸었던 그대 그리고 나 흰눈 내리는 겨울을 좋아했던 그대 그리고 나 때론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울었던 그대 그리고 나 둘이 마음을 달래려 고개를 숙이던 그대 그리고 나 우리 헤어져 서로가 그리운 그대 그리고 나. 때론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울었던 그대 그리고 나 텅 빈 마음을 달래려 고개를 숙이던 그대 그리고 나.
우리 헤어져도 서로가 그리운 그대 그리고 나.
아, 이게 들어보니까 어떤 노래인지 알겠는데 화음이 생각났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대가 그리고 나.
<laughs> 나중에 들으니까 생각났어.
야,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세 명이 같이 이렇게 화음을 넣어서 부르니까
그래요?
음.
너무 좋습니다.
제가 원래, 저 원래 하이가 아닌데 하이 했잖아요.
그러면 아니, 아니 그러면은 한 번 더, 어, 저 뭐야, 우리 하, 뭐, 모아서
<laughs> 힘들어서 죽는 줄 알았어. 다음 연습해서.
네.
그 양희은 씨의 한계령이라는 노래 아세요? 한계령.
들어는 봤죠.
그럼 북한강에서 혹시 아세요?
불러는 안 봤습니다.
북한강에서 노래 아세요?
아니요, <laughs> 저, 저 우리, 우리 국장님 참 어려운
아니요.
아, 한계령 이 노래 북한강에서도
노래 많이 하셔.
아,
너무
한계령이랑 들어는 봤습니다.
그래요?
아, 진짜 한계령 노래도 이 노래도 진짜 좋습니다.
아, 그 배워야
예, 예.
어, 또 한번
되겠네요. 한계령
한계령
배워보시고요.
노래를. 네.
어, 북한강에서도 노래,
북한강에서
한계령을.
노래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북한강에서 내가 노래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북한강에서 한번 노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 노래도 진, 진짜 정말 좋습니다. 예. 자, 오늘 여러분 진짜 아, 아, 모처럼 이렇게 어, 정태춘 씨 노래 북한강에서 이 노래도 아주 어, 진짜 낭만적인 노래입니다.
정태춘 씨 노래네.
진짜 의미 있는 노래고요. 우리 골피와 좋은 친구들은 그냥 쓸데기 없이 노래 부르는 게 아니고 뭔가 좀 의미를 담는 어, 노래 선곡을 많이 합니다.
네.
여러분 뭐 재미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아, 노래가 좀 이 실방 자체가 참 품격이 있다, 품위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하시면 더 좋겠고요.
네. 음.
그냥 뭐 농담 따먹기나 하고 뭐 이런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노래를 선사하고 그리고 옛날 노래든 최근 노래든 여러 가지 노래를 보여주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아, 고영삼 피디가 아, 현업 시절에 자주 불렀던 아, 북한강에서 아, 그 노래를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남자 키로 하면 되나요?
아, 그럼요. 예, 예.
아니면 정태춘 씨 워낙 낮아서 원래 키로?
어, 예. 예, 예. 아, 원필 한번 해주십시오.
원 키로?
어, 질르면 되니까.
아니, 이거는 원 키로 하면 낮아요.
<laughs> 아, 나요. 저 어두운 밤하늘에 가득 덮인 먹구름이 밤새 근심 머리 짓누르고 간 아침 나는 여기 멀리 해가 뜨는 새벽강에 홀로 나와 그 찬물에 얼굴을 씻고 솔린이라는 아주 낯선 이름과 또 당신 이름과 그 텅 빈 거리를 생각하고 강가에는 안개가 안개가 가득 피어나고 짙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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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개 속으로 새벽강은 흐르고 나는 그 강물에 여유 내 손을 담그고 산과 산들이 얘기하는 나무와 새들이 얘기하는 그 신비한 소리를 걸어갔소. 강물 속으로는 또 강물이 흐르고 내 마음속엔 또 내가 서로 부딪히며 흘러가고 강가에는 안개가 안개가 또 가득 흘러가오. 아주 우울한 나날들이 우리 곁에 오래 머물 때 우리 이젠 새벽강을 보러 떠나요. 과거로 되돌아가 거슬러 올라가면 거기 처음처럼 신선한 새벽이 있어. 흘러가도 또 오는 시간과 언제나 새로운 그 강물에 발을 담그면 강가에는 안개가 안개가 천천히 그치고요. 흘러가도 또 오는 시간과 언제나 새로운 그 강물에 발을 담그면 강가에는 안개가 안개가 천천히 그치고요.
아, 이 노래도 좀 철학적인 의미가 있는 노래입니다.
그쵸, 그쵸. 예, 예.
아, 노래가 쉽지, 않, 쉽지 않는 노래지만은 그만큼 피디로서의 고통과 번뇌가 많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잘 어울리시는데요, 국장님? 예. 어, 아, 그쵸.
내가 이 노래를 왜 좋아하겠습니까?
음, 심오한 뜻이 또 있죠.
예? 사는군요.
예.
진짜 어렵게 어렵게 삼십 년, 사 년을 버텨왔어요.
맞습니다. 맞죠. 국장님도 그 버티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셨을지,
얼마나 노력이 얼마나 힘들겠어.
맞아요.
속으로 얼마나 울었겠습니까?
대단하십니다.
속으로 얼마나 울겠어요.
참 달래면서
제가
음.
연락.
사포까지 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힘들어가지고 괴로워서.
아, 아이고.
남자는 사표를 하루에 열두 번 쓴다잖아요.
아, 그럼요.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끝나기 전에 저 전부 어, 일,
수고하셨습니다. 아무튼 삼십사 년간 수고하셨습니다.
네,
한 곡씩 듣고 어,
네.
네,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중간에 배터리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장애를 느꼈지만은 아, 그것도 하나의 또 생방송 몸이 아니겠습니까?
네.
저 우리 유부열, 유부열님께서
우리는 그게 어,
유부열,
들으셨는데,
누구요?
예, 유부열 소,
유부열
어, 유부열 우리 고피디. 아, 우리
예,
고, 고, 고피디 노래 실력 많이
유부열. 예.
네,
아, 그래요?
늘었네요. 야,
아, 노래가
네,
감사합니다.
북한강만큼 나기네. 아, 그렇습니까, 상하연님? 아, 역시 수준 있는 어려운 노래 잘 들었습니다. 야, 김남진님이 아신다. 이
그럼.
네, 네,
북한강에서 노래가 어렵다는 걸. 야, 그렇게 어려운 노래를 이렇게 부른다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대단하다는 걸. 아, 역시 김남진은 좀 알아. 내가 보니까 어, 십 분 정도 잘할 겁니다. 아무의 시간이 삼십 분이었으니 그만큼 연장합니다. <laughs> 북한강에서 아, 좋은 곡이네요. 한계령도 좋고.
네,
아, 김남지 씨는 한계령. 남지 씨, 그러면 요번에 십일월 십팔일 날 어, 천안에 실방하러 갔을 때 한계령 노래 한번 부탁 좀 드릴게요. 한번 꼭, 어, 부르시고요. 맞다, 양희은 씨 하얀 목련 이 노래도 진짜 좋습니다.
음,
그렇죠.
아, 이 노래 참 잘하신다. 김남지 씨가 좀 아시네 노래를. 예. 자, 고피디 유부열님, 아, 고맙습니다. 예, 오늘 들어오셨네. 우리 케이비에스 어, 같은 동기죠.
네.
네.
예, 김남지 씨, 예, 고맙습니다. 저 한계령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저 태훈 씨 어, 노래 하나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아, 제 차례인가요?
어, 예, 예, 예.
음.
아까 민영 어, 원진맘님께서 한구랑, 예.
그 제가 그 애원이라는 노래를 민영원진맘께서 청해 주셨는데 자세히 알질 못해요.
아, 그 무슨 노래를
진시몬님의
아,
진심은 애원.
애원,
애원.
네네.
애원.
아, 애원.
들어보긴 했지만 그 잘 많이 불러보질 않고 그래서 잘 모릅니다.
어. 예.
그래서 자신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다음에 혹시 실방할 때 그때 오시면 열심히 노력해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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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무슨 노래 부르시죠?
네.
아, 저는 이제 김종환 씨 노래.
예. 오, 사랑을 위하여?
아니요, 존재 이유 쓰리.
아니, 백년 만의 약속? 백년?
존재 이유 쓰리라고 있어요.
아, 정재 이유 쓰리.
음,
아, 좋죠.
그거 한번 해보려고요.
어, 정재 이유 원, 투, 쓰리가 있죠.
네네네네.
네.
그래서 제가 좀, 저는 그 중에 쓰리가 좋더라고요.
네, 정재 이유 원, 투, 쓰리를 마스터 해야지만 김종환 씨에 대해서 조금 압니다. 예.
포도 있어요.
예?
존재의 포도 있더라고요.
아, 포도 있어요? 어우.
김종환 씨가
예, 예.
예.
홍천 출신이에요.
아, 홍천
아,
저희 사는,
출신이에요.
정말요?
저희 사는 남면에 살다가 이사 가셨죠.
아, 어, 어, 아, 홍천
아, 홍천분이시구나.
예,
분이시구나. 아,
오,
양평 쪽에, 양평, 홍천
나는 그, 아, 양, 아,
어,
여기 겹치는 부분에 사셨었죠.
예. 예.
그렇구나. 우리 엄마 고향, 홍천.
자, 그러면 저 우리 김태원 씨가 정재 이유 쓰리를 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아, 전쟁, 어, 전쟁 포가 있구나.
네.
전쟁 포가 있네.
네.
네. 어.
근데 느낌이 다 비슷하죠.
그렇죠.
존재의 이유가.
네.
예.
네. 느낌은 비슷하고 가사가 다르죠.
네네네.
네. 참 김조한 씨.
날 믿고 살아가도 괜찮겠니? 이 험한 세상에 난 너와 함께 이곳에서 살길 원했어. 현실을 살아가는 내 마음이 얼마나 힘든 줄 아니? 날 기다리는 너의 맘도 무척 힘들 거야. 천년보다 길고 긴 삼 년 동안 기다리다 가슴이 타버려도 왜 사랑했냐고 묻지는 않을 거야. 나보다 네가 더 힘들었을 테니까. 현실의 길을 잃은 내 마음이 쓰러지지는 않아. 또다시 우리가 만나는 날에 헤어지진 않을 거야. 감사합니다.
천년보다 길고 긴 삼 년 동안 기다리다 가슴이 타버려도 왜 사랑했냐고 묻지는 않을 거야. 나보다 네가 더 힘들었을 테니까. 당신의 길을 잃은 내 마음이 쓰러지지는 않아. 또다시 우리가 만나는 날이 헤어지진 않을 거야. 네, 감사합니다.
어, 이 노래도 좋다.
아, 예, 좋은데요?
어, 제목이 어떻게 되죠? 아, 존재의 이유 쓰리, 아, 포,
쓰리,
쓰리,
아, 쓰리,
쓰리, 쓰리, 쓰리.
쓰리, 쓰리.
아, 쓰리.
예, 존재의 이유 쓰리.
김종환 씨 노래.
네, 쓰리.
네.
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자, 이제, 어, 거의 뭐 우리가 이제 끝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 저 뭐야, 멘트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태훈 씨부터. 어, 예.
네.
이제 오늘 저희가 뭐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이 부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아무튼 뭐 저희 이렇게 골피방송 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어, 다음에 어, 십칠 일 날 저는 뭐 다시 또 이 자리에서 십칠 일 날 뵙는 걸로 하고, 자, 저희 저 태훈의 항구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그, 자, 우리 개미를 승리님.
네.
예, 예.
아, 예. 오늘 이렇게 골피와 좋은 친구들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꾸 이 배터리가 <laughs> 자꾸 나가는데 다음부터는 그거 안 그러게끔 이렇게 배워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음, 다다음 주죠, 우리? 음, 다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개미님 마지막 노래는 개미님 무슨 노래 부르고 끝낼까요?
예.
저요?
예. 어.
어, 아까 그 어, 민영 원진맘님이 진심원의 애원 신청하셨는데 선배님이 모르신다, 그러니까 다음에 불러주신다고 해서 제가 그 노래를 아니까 오늘은 제가 불러드릴게요.
예. 애원. 오. 어. 아, 그럽니까? 예. 자, 잠시만.
네.
자, 오늘 김남진님 고맙고요. 유부열님, 예, 다음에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상하이님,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이렇게 본방사수해드리고, 어, 저 뭐야, 중간에 배터리가 끊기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행기현님 고맙습니다. 골피님 영영칠 보증이십니다. 고맙습니다.
공공칠 표정.
정원님 감사합니다. 아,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우리 저 골피방송은 여러분들하고 좀 더 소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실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 우리 화요일 날은 백일 노래방 어, 패자부활전이 있습니다. 가수 진소리 씨와 가수 복희 씨가 제 대결을 펼칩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팔일에는 천안에서 김남지 씨와 대니양 씨와 또 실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십일월 또 중순쯤 되면은 저, 또 남해에서 우리 저 가수 유인숙 씨와 또 실방이 잡혀 있고요. 물론 홍천이 또 십일월 달에 십칠일 날 잡혀 있고요. 계속 이게 실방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내년에는 실방을 좀 더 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도 많이 가지고 있고, 두 남자 쇼를 제가 만들어 가지고 앞으로 우리 태훈 씨하고 두 남자 쇼 만들어 가지고 전국을 돌아다닐 생각도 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직까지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사를 만들어야 돼요. 그냥 우리가 만들고 가, 우리가 만듭시다. 그죠? 그거 가서 만들고 전을 펼치면 되잖아.
뭐 한번 생각해 보죠. 하다 보면 또 저희가 또 너무 힘들 수도 있어요. 뭐 일일이 막 돌아다니면서 노가다도 아니고 뭐 음향 들고 다니면서 <laughs> 복잡합니다.
그쵸.
월 일 회.
힘드시죠.
월 일 회 오케이. 여행 삼아 알겠습니다.
에, 뭐 지금 여행 삼아 가는 거지.
월 일 회.
월 일 회.
월 몇 회요?
월 일 회.
월 일 회.
일 회?
월 이 회 말고 월 일 회.
일 회?
일 회, 일 회.
일 회 한번.
한 번.
한번 이거 말고 특집 두
특집 방송으로. 아, 두 남자 쇼.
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쳐서 전국에서 예를 들어서 뭐예 그래 지역으로 만약에
남자 쇼. 지역으로 찾아갑니다. 지역으로.
아,
팔도를 돌아다닙니다.
지역에 지역에 어떤 분이 여기 와서 우리 이런 일이 있는데 여기 와서 어, 두 남자 쇼를 좀 펼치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
하면은 우리가 그거 가는 거예요.
아, 아,
제일 첫 번째로 가고 싶은 장소가 여수.
그래서 왜요?
박미라 씨, 저희 이제 친척이 거기 사는데
네.
아,
제가 갈 기회가 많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엊그제 시장 행사하고 있는데 우리 사촌이 올라왔더라고.
네.
아,
근데 그걸 저를 보고 가야 되는데 결혼식에 왔다가 우연히 홍천 쪽에 자기 이제 처
네. 네. 네.
음,
네.
쪽에 처가 쪽에 홍천 쪽에 결혼식이 있어서 조카가 저를 잠깐 와서 그 볼 시간이 참 십 분
네. 네. 네.
음,
보고 그냥 갔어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현실에
네.
안타깝다.
대해서
예,
네.
제가 여수로 한번 가면 혹시 두 남자 쇼 하게 되면
음.
음,
여수로 제일 먼저 가서 했으면 하는 생각이죠.
음. 아, 좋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 주 또 어, 대결 노래방에서 어, 또 뵙기로 하고요.
네, 상하이님 찾아가는 방송 맞습니다.
네. 아, 찾아가는 방송?
아니 그 우리가 하면
두, 두 남자 쇼예요.
어, 그렇죠. 예, 예,
두 남자 쇼 그거 시킨
예, 두 남자
예, 두 남자
거예요.
쇼가.
찾아, 찾아가는 방송.
찾아가는 두 남자 쇼라고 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 사람이.
그래서 우리 상하이 중국 안 가버릴까? 중국 찾아갈까?
아니 그러니까 그날 그날 국장님하고 저하고 찾아가는 두 남자 쇼라고 했는데 그걸 어떻게 이렇게 딱 알고 맞추셨지?
아, 그, 안 된다. 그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어, 예, 예. 어, 그러니까 컨셉을 보니까 아,
그러니까 찾아가는 방송이 되겠군요.
그러니까 아시는 거예요.
중국을 가면 안 되나? 상하이 만나면.
괜찮죠, 중국도.
아, 씨, 근데 그 코로나.
크크크크 그러시는데. <laughs>
<laughs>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 저 개미허리님의 어,
손님 오셨어요.
네.
애원 듣고 끝냅니다.
네.
골피와 좋은 친구들 음악 스타트.
네.
예.
자, 잠시.
나에게 남아있는 사랑은 이제는 다 줄 수밖에. 이 사람일 거라고 이 사람뿐이라고 그렇게 믿었었는데 단 한 번도 나에게 사랑을 기회를 주지를 않아. 내 앞에 놓아있는 이 사람 마음한테 차라리 나를 데려가. 사랑한다고 행복하다고 이렇게라도 볼 수만 있다면 안 돼요. 이번만은 나 어떻게 살라고 마지막 마지막 사랑을 어떻게 하면 돼요. 나 뭐든지 다 할게요. 한 번만 사랑하게 해줘요. 감사합니다. 고개를 저어봐도 울어봐도 편한 건 하나도 없어.
왜 하필 나에게만, 왜 하필 나에게만 이런 아픔을 주는지. 사랑한다고 행복하다고 이렇게라도 볼 수만 있다면 안 돼요. 이번만은 나 어떻게 살라고. 마지막 마지막 사랑에 어떻게 하면 돼요? 나 뭐든지 다 할게요. 한 번만 사랑하게 해줘요. 한 번만 사랑하게 해줘요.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